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. 친구를 많이 두는 것보다 실망하지 않을 친구를 알아보는 눈이 더 중요하다. 이 말은 나이가 들수록 더 뼈에 박힙니다. 젊을 때는 사람이 많을수록 인맥이 곧 힘이라 믿지만 인생이 조금만 깊어지면 알게 됩니다. 사람은 많아질수록 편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마음이 더 피곤해진다는 거요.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고슴도치에 비유했습니다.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서로의 가시가 찔러 상처가 나고 너무 멀어지면 외롭고 춥습니다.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알맞은 거리가 필요하다고 했죠. 그 거리 조절을 할 줄 아는 사람이 결국 지혜로운 사람입니다. 우리는 종종 친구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합니다. 내 편이 되어주길 바라고, 내 말을 다 이해해주길 바라고, 힘들면 당연히 알아서 도와주길 기대합니다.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. 타인에게 기대하는 순간 실망은 이미 시작된 것이다. 특히 나이 들수록 조심해야 할 친구가 있습니다. 입은 달콤한데 행동이 없는 사람, 늘 남의 불행 앞에서만 오래 머무는 사람, 당신이 잘 될 때는 연락이 뜸해지는 사람. 이런 관계는 친구가 아니라 마음의 짐입니다. 그렇다고 인연을 모두 끊고 혼자 살라는 말은 아닙니다. 쇼펜하우어가 말한 진짜 성숙은 이것입니다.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되 내 인생의 기대와 책임은 스스로 지는 것. 좋은 친구는 많지 않습니다. 하지만 단 한 명이라도 당신의 침묵을 불편해하지 않고 당신의 부재를 험담하지 않고 필요할 때 말없이 옆에 있어주는 사람. 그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. 만약 지금 곁에 그런 사람이 없다면 그 또한 실패가 아닙니다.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. 고독을 견디는 힘이 없는 사람은 결코 좋은 친구도 가질 수 없다. 혼자 있는 시간을 버틸 줄 아는 사람이 관계에서도 휘둘리지 않습니다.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사람을 제대로 봅니다. 오늘 이 말을 마음에 새기셨으면 합니다. 사람을 억지로 붙잡지 말고 멀어진 인연을 원망하지 말고 조용히 자기 자리에서 자기 삶을 단단히 사는 것. 그러다 보면 남아야 할 사람은 남고 떠나야 할 사람은 떠납니다. 그게 인생이고 쇼펜하우어가 말한 어른의 인간관계입니다.